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내빈 여러분께 경례.
네, 하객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. 네, 양가분들께서는 이제 편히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양가 혼주 여러분들 그리고 신랑 신부는 이 자리에 계신 하객 여러분들을 평생토록 잊지 않을 것입니다. 그 어느 총각 처녀가 있었는데요. 눈이 맞아가지고 바로 결혼했대요. 만난 지 얼마 안 돼서. 그래. 근데 신혼여행 가서 이렇게 신부가 가만히 보니까 신랑 한쪽 눈이 영 안 보이는 가짜 눈이더라는 거예요. 그래 얼마나 신부가 기가 막혔겠어요. 그래서 신랑한테 어떻게 그런 얘기도 안 하고 나랑 결혼할 수 있었냐고 막 따졌더니 신랑이 그러더랍니다. 내가 그랬잖아. 처음 봤을 때 한눈에 반했다고. 한눈에 반했다. 이 두 사람들이 사실 한눈에 반했어요. 그래서 이제 네 개의 눈이 됐습니다. 그러니 얼마나 인생이 더 행복하고 널리 기쁘겠습니까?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기에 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다시 한번 귀한 시간을 주례로서 허락해 주신 우리 신랑의 은사이시고 한국 조세연구원 원장을 역임하셨던 최용선 교수님께 큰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두 분의 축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주례 선생님께 다시 한번 교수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분의 축가 감사드리고요. 우리 피아노 삼중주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혹시 오늘 저녁 6